영상으로 보는 스마트제조혁신 추진단 뉴스레터 스픽 스마트제조혁신 지원사업부터 추진단 소식까지 전해줄게. 첫 번째 스픽, 제조AI 솔루션 공모전 신청 안내. 제조 현장에 즉시 적용 가능한 AI 솔루션 발굴과 중소제조기업의 AI 전환 촉진 지원을 위한 공모전인데, 스타트업 부문과 글로벌 도약 부문으로 이십사일 금요일까지 스마트공장 사업관리 시스템에서 온라인 신청할 수 있어. 우수 제조AI 솔루션으로 선정 시 사업화 지원부터 제품 홍보, 투자 지원 등 단계별 혜택을 제공하는 만큼 스마트제조 공급기업이라면 잊지 말고 신청해보자.
두 번째 스픽, 스마트 공장 수준 확인 사업 공고, 중소, 중견 제조기업 대상 스마트화 수준 확인, 스마트 공장 구축 및 고도화 방향 결정에 활용할 수 있는 심사 보고서를 제공하는 사업인데 이천 개사 내외 규모로 비용을 전액 지원하고 수시 접수 중이니까 스마트 공장 사업관리 시스템에서 공고를 확인해보자.
마지막 스픽, 매주 수요일 추진단 에스엔에스에서 확인하는 스마트제조혁신 요즘 이슈 읽어보기. 스마트제조 분야의 최신 정책과 산업 이슈 지금 바로 확인해볼까?
스마트 공장 우수사례 영상 유하이텍 편, 스마트 공장 고도화를 통해 이뤄낸 유하이텍의 혁신 성과 지금 추진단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해보자.
스마트공장 사업관리 시스템에서는 스마트제조혁신 글로벌 정책 동향도 확인할 수 있어. 제조산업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라면 꼭 한번 확인해보자. 스마트제조혁신 지원사업부터 추진단 소식과 이벤트까지 추진단 뉴스레터 구독하고 같이 챙겨보자. 그럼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
그럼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